자, 연습 문제 풀이합시다. 일 번. 어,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지, 맞지?
네.
어, 두 개 나눠져 있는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고요. 마이너스 x 플러스 k인데 얘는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 얘는 x가 이보다 작을 때 함수라 했어, 맞지? 그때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가 존재를 해야 된대, 맞지? 얘가 존재하려 그러면 얘한테서 나오는 우극한하고 좌극한하고 같아야 되잖아, 맞지? 우극한은 limit x가 이 우극한일 때 좌극한 x가 이 좌극한일 때니까 이 우극한일 때는 이보다 큰 쪽에서 오는 이 함수를 따라서 들어올 것이니까 함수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들어갈 거고 좌극한은 이보다 작은 데서 오는 애 얘 따라 들어올 테니까 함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k가 될 것이지, 맞지? 그럼 얘한테서 나오는 값 이는 얼마입니까?
구,
구. 얘한테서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그래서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k는 얼마?
십이,
십일 돼야 돼요, 맞지? 자, 이 번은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x 마이너스 알파분의 fx 마이너스 알파의 모양이 되면 얘는 일이라는 극한값을 가진대. 그럼 문제에서 봤을 때 x가 영으로 간단 말이지. 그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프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사 에프엑스의 값을 구하래, 맞지? 그러면 영으로 가는 모양을 조금 맞춰주고 얘한테서는 구조를 좀 똑같이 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x 마이너스 알파를 어떻게 t라고 치환을 구성해주지. 맞지? 그러면 limit t는 x가 알파로 가면 t는 영으로 가고 있는 거고 그것분의 t분의 ft 이 모양이 되면 일인 거야. 얘가 문제 푸는데 지금 핵심이라고, 핵심 맞지? t분의 ft, t를 영으로 보낸다. x분의 fx, x를 영으로 보낸다. 그럼 x분의 에프엑스가 필요한 거야. 맞습니까? 그래서 분모 분자를 x로 나누는 거지. 그러면 x가 영으로 갈 때 얘 삼 엑스 더하기 이 x분의 fx 되고요. 그 다음 얘는 일 더하기 사 x분의 fx 됐지? 그러면 limit가 다 각각 지금 계산이 되니까 어? 요거는 영으로 가겠네? 영으로 가자. 요 친구 어디로 가?
일, 일,
일로 가고 요 친구도 어디로 가? 일로 가는 상황이네. 그럼 이 일은 이분의 일 더하기 사니까 오 이렇게 된단 말이지. 다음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하겠습니다.
네.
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맞지? 자, 그래서 기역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영이 되면 이라 했어. 요런 거 풀 때 이제 개, 저 조심해야 돼. 보통 이게 딱 나오면 어, 어 이거 limit가 이렇게 이렇게 계산되니까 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거는 에프엑스에서 마이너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를 빼가지고 이게 영 됐으니까 요거 속 넘어가면 limit 에프엑스랑 limit 지엑스랑 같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그냥 일반적인 <clears throat> 우리가 평범하게 아는 함수인 상황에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일 차 함수, 뭐 이 차 함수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상황에서야. 오케이? 근데 이런 걸 생각을 해줘야 돼, 여기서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일과 마이너스 일이 되어 있어. x가 영 이상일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 그리고 지엑스라는 함수 얘 역시 어, 그 일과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얘기를 할게. 엑스엑스 이렇게 얘기를 할게. 그러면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빼버리면 F, 영보다 클 때는 일에서 일 빼니까 영 되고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니까 영 되잖아, 맞지? 그럼 영인 거를 극한값 해봐야 영이지. 근데 에프엑스의 극한 F, 여기서 말하는 limit 에프엑스는 있나 없나 지금?
네?
limit 에프엑스가 있어 없어?
없죠.
limit 에프엑스가 없잖아. 맞지? limit 지엑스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없는 상황을 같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이걸.
어? 얘도 존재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가 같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고 이거는. 수식, 저 수식은.
음,
선생님 얘도 존재하지 않고 얘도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게 같은 거 아닌가요? 존재하지 않다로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고.
음,
극한, 이 극한값이 있고 이 극한값이 있을 때 그걸 같은 걸 얘기를 한다 이거야. 알겠지?
Yeah.
어, 기역이 이래서 원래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역은 이렇게 해서 틀렸고, 자, 니은, 니은.
Yeah.
니은은 이제는 요 계산 x가 무한대로 갈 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네.
지엑스
네.
얘랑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분의 에프엑스잖아, 맞지? 얘 값이 모두 존재하는데 수렴하는 애들끼리 곱했어, 맞지? 그래도 수렴하는 건데 얘 곱하는 계산에서는 limit gx가 따라가면서 누가 나와? 어, 에프엑스 나오니까 수렴하는 값, 수렴하는 값 곱하면 그 값이 나오니까 얘 에프엑스 값도 존재한다.
에프엑스.
맞는 말. 디귿. 어, 이번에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랑 얘는 이 계산을 해서 좀 내가 밑에 쓸게, 알겠지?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분의 에프엑스가 존재한대. 오케이? 그럼 얘는 이 밑으로 쓰니까 이 식과 이 식을 나눠야만, 나누는 애를 계산해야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날아가고 이거 분의 일이니까 누구 나와?
이엑스.
지엑스가 나오지, 맞지? 맞지? 그러면 나눔 계산에서 이 지엑스라는 식이 나왔어. 이 지엑스 극한값이 항상 있을 수만은 없다는 거야. 왜? 이 분모로 들어간 친구가 영이라는 값을 가진 애라면 얘는 수렴하는 애가 아니고 발산을 해버리잖아, 맞지? 음. 그래서 얘 틀렸고 얘 틀렸고 니은만 맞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오케이? 이런 거 반례 같은 거 우리가 함수를 그냥 일 차 함수 y는 아까 전에 뭐 y는 오엑스, y는 이엑스 이런 거 생각하면 분명히 다 맞아 떨어져, 맞지? 근데 그, 그 함수 자체가 극한값을 안 가지는 경우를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저 반례를. 자, 사 번. 어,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누굽니까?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이야, 맞지?
제곱인데요?
제곱이요.
네.
자, 이렇게 해요. <clears throat> 영분의 상수, 즉 무한소분의 상수지, 맞지? 그럼 얘가 누구로 가? 얘가 무한대로 가버리지. 무한대에서 일 더해봐야 무한대. 니은 x가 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위에 거 뭐 해주는 애야? 인수분해. 맞지?
네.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되나?
일. 네.
어. 그럼 요렇게 지워주면서 마이너스 이는 얼마?
마이너스 오.
어, 니은 틀렸네.
네.
어, 니은은 오라 했으니까. 디귿. 마찬가지 x가 일로 갈 때 영분의 영꼴인데 인수분해가 또 필요한 애고, 맞지?
에요. 네.
얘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오케이. 날아가면 얼마?
삼.
삼 나와야 되네. 되게 또 틀렸네.
네.
다음 리을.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누구야? 마이너스 절대값 x 플러스 일분의 일 요거지, 맞지? 자, 마이너스 일로 간대.
영.
영으로 가지.
네.
무한소분의 상수야. 무한대. 마이너스 끼고 있네. 마이너스 무한대.
네.
됐습니까?
네. 선생님, 근데요, 아까 저기 디귿에 limit, limit 무한으로 갈 때 지엑스가 영이 아니라 했잖아요.
네? 네. 갑자기 어디 말하는 거죠?
아니, 디귿, 디귿 위에, 위에.
아, 위에? 어.
어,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저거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는,
그 값은 존재할 수 있잖아.
아, 네.
그 값은 존재하잖아. 근데 그게 그 자체가 존재하는데 영으로 존재한다는 거야.
아, 아까 밑에, 아, 아, 네.
영으로 존재해버리면 쟤 통째로 분모에 들어가니까 안 되는 거지. 자, 오 번.
음.
에이비씨 극한값 구하는 거네.
예.
그냥 극한값 단순하게 계산들 하시오. 이런 애네. 자, 오 번에 A는 누굽니까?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이것도 내가 그냥 생각을, 자, 얘는 이 차고 얘는 일 차지.
네.
얘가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지. 발산 속도가 빠르지.
네.
큰 거분의 작은 거니까 얼마? 영으로 간다고. 분모가 더 빨리 커진다고. 맞지?
아,
어... 원래는 어떻게 해? 원래는 얘 어떻게 해? x제곱으로 분모 분자 나누지. 그러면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얘는 x분의 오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잖아.
오. 네?
x제곱으로 나눴잖아.
아, 아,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잖아.
아, 어?
이분의 영이니까 영이지.
왜 영으로 가요?
저게 왜 영으로 가? 무한대 아니에요?
무한대분의 상수, 무한대분의 상수.
아, 커지네. 아,
아,
이 사람들아, 자, 영이지, 맞지?
영으로 간다.
예.
예. 자, B 합니다. B는 limit x가 어, 영으로 갈 때 x분의 루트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맞지?
영.
네.
어, 여기 x 있으면 이게 영분의 영꼴이잖아.
네.
네.
얘 유리화 해주는 거지.
오, 일부러 그래서.
맞지? 그럼 유리화를 해주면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에 x 다음 루트 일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있고요.
네.
얘는 어떻게 돼? 일 더하기 x에서 일을 빼준 거니까 자, 영 되게 하던 애 얘가 약분해줬네.
네. X. 오.
맞지?
네.
이제 x 영 집어넣으면 얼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음.
C. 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간대. 그때 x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지. 자, 분모 몇 차?
일 차.
분자 몇 차?
일 차.
일 차 힘을 가진 애야, 맞지? 어, 그러니까 분모 분자 x로 나눠준다고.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될 거고 루트 안에서는 누구로 나눠?
네.
x 제곱으로 나눠야 되지, 맞지?
음.
x가 루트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그럼 여기 친구들 다 얘들 영으로 갔고요.
음.
일분의 루트 사니까 얼마? 이.
에? 왜요?
누가?
저기 왜 날라갔어요?
무한대 가잖아.
무한대분의 일. 아, 맞네, 맞네, 맞네.
무한대분의 상수. 그래. 이, 이분의 일, 영, C, B, A.
무한대분의 상수가 영이고 상수분의 일이 무한대?
뭔 소리야? 무한대분의 상수는 영이고 무한소분의 상수가 무한대.
네. 네. 무한. 아,
음.
아, 이게 뭐야? 어, 이거 우리 <laughs> 그거다. 그니까.
육 번. 어, 에프엑스가 뭐라고 했나 이거? x제곱 마이너스 일에 에이엑스 세제곱 비엑스 제곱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래, 맞지? 어, 얘를 무한대로 보냈대. 무한대로 보냈더니 육이 나왔대. 영이 아닌 극한값이 나와버렸네. 얘 무한대로 보냈더니 영이 아닌 극한값이라는 거는 분모랑 분자의 차수가
다르다.
뭘 달라?
같아요? 왜죠?
아까 전에 얘기했지. 이 차분의 일 차가 되면 분모가 더 빨리 증가하니까 얘는 영으로 가버리고 일 차분의 이 차가 되면 분자가 더 빨리 가버리니까 무한대가 되는 거지, 이거 기본적으로.
네. 아, 아,
그러니까 영이 아닌 극한값이 나왔다는 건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아야 되는 거에서 나오는 거라고.
같다?
그러면 얘가 이 차니까 <clears throat> 얘도 기본적으로 이 차가 돼야 돼.
어.
그럼 a는 제로야, 맞지?
예.
그러면서 누가 답으로 나와?
육 위.
최고차항의 계수가 답으로 나오잖아.
네. 아.
x제곱으로 어차피 다 나눌 거니까.
아.
그럼 이 육은 누가 일분의 b인 b가 육이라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limit
아, 근데 일 되면 영 되잖아, 밑에가.
b가 육.
영 되는데?
어, 맞네. 그럼 영분의 상수니까 무한대. 아닌가?
그다음에 인수분해 되겠지 당연히.
어, 어, 인수분해 돼요? 아, 되네?
얘는 누구 때문에 영 되는데? x 플러스 일은 아무 상관없고 x 마이너스 일 때문에.
네.
그럼 요게 육 묶어내, 육 묶어낼까?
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음.
얘, 얘 날라갔고요. 이제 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이분의
이분의 삼, 이분의 십팔.
육 곱하기 삼이지? 그럼 얼마?
구.
아, 이 내 머리도 힘들다.
나도 힘들어, 이게 말이야.
말렸다.
니네 고생해서 앞에 거 진도 다 나갔는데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
아,
처음 다시 해야 되나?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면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면 그냥 쑥 넘어가면 되는데 한 번 할 때 제대로 안 하니까 또 해야 되잖아.
네.
그럼 시, 네 시간 버리는 거야. 맞지? 그 아까운 시간을 버린 거야. <clears throat> 칠 번 함수 에프엑스는 루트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x, 얘가 에프엑스고요.
네.
지엑스는 x분의 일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맞지?
네.
이 둘 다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 구하시오잖아.
네.
맞지? 얘 x 무한대로 보내시오고 얘 x 무한대로 보내시오잖아. 맞지? 그럼 그냥 극한값 계산해주자. 이거 분자 유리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선생님, 저거 영 아니에요? 오른쪽.
아, 이건 영이네요. Thank you. 영이 돼야지 당연히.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유리화 시켜줄 때 필요한 건요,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x. 여기다가 플러스 x 해주면 사 엑스
아,
맞지?
아,
루트 날리고 x제곱 날렸으니까 이제 둘 다 일 차의 힘을 가지고 있으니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어떻게 됩니까?
네.
루트 일 더하기 x분의 사 더하기 일분의 사가 됐지.
일.
무한대분의 상수 영으로 갔네. 일 플러스 일, 이분의 사니까 얼마? 이.
아,
자, 이 친구는 무한대 곱하기 영. 그러니까 얘는 형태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 얘는 무한대 곱하기 영의 형태 문제.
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에, 자, 뒤에 또 통분합니다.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얼마? 마이너스 이엑스겠지. 요거 요거 괄호 통분했잖아.
아, 네, 맞네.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날라갔네. 그럼 이제 영으로 포근하게 보내면 되네.
음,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이.
아,
그래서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
영.
영.
영. 아, 맞네.
됐습니까?
네. 근데 우리 A 플러스 B 영으로 맞췄다.
맞췄다고?
무한대 더하기 마이너스 무한대 영 아니야? 이제
음, 강의 보는 친구들 너무 웃겠네, 맞지? 이, 이 강의를 보는 친구들이 있으면 굉장한 자신감을 얻을 거야. 오호, 저런 애들이 있구나. 맞지?
예.
자, 팔 번. 그림과 같이 <clears throat> y는 x제곱 위의 점, 요 P점, P, Q라 했는데 P, 얼마? P제곱 되겠지. y는 x제곱 위의 점이라 했으니까. 여기서 y축에 대한 수선의 발 얼마? 영, p제곱 되겠네요. 그 다음 아, Q라 할 때 피오에서 오큐를 빼래.
그러면, 아, 아, 아.
그럼 피오는 두 점 사이 거리잖아. 이거 영, 영이니까.
네.
자, 우리 피오를 구합시다. 그러면 p제곱 마이너스 피사승의 루트
아, 네.
오큐는
B 제곱.
어, 오큐는 p제곱 빼시오래.
어.
루트 p제곱 마이너스 피사승에서 p제곱을 뺀대. 얘 limit p를 어디로 보내래?
원.
분모 분자 다시 유리화하면 되잖아. 아, 분자 유리화하면 되잖아. 맞지?
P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에 누가 옵니까? 루트 p제곱 마이너스 피 네제곱 플러스 p제곱.
P 플러스
분자에 누구? 이거 루트 베끼고 사승 빼버리면 얼마?
마이너스 P, 아, 마이너스 P 네제곱.
P제곱 P제곱 P제곱
왜? 아, 아, 맞네.
P제곱 아니에요?
예?
아니야. P 제곱 마이너스 이 피 네제곱 아니야?
음.
맞죠?
음.
아, 아.
어, 뭔가 좀 이상한데?
어.
P, P제곱 맞지?
네.
피오 맞지?
네. P제곱 마이너스 이 피제곱.
그래.
근데 피오 이거 플러스인데 누가 마이너스로 써놨어 이거?
선생님이요.
야, 이거 참 봐라, 이거 봐라. 이거 플러스인데 누가 마이너스로 써놨어? 이거 분필 아끼려 그러는 건가? 맞지? 루트 루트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해야지.
네.
어.
그럼 P 제곱.
그럼 그렇지, P제곱. 누구 힘 가지고 있어? 이 차 힘 가지고 있는 거지, 맞지?
이 차.
그러면 이 루트 안에 얘 살아나오니까 루트 일 요거 더하기 일분의 요거 일이야. 얼마? 이분의 일 되겠네요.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왜?
얘 p제곱 나누고 얘 p제곱 나누고 이거 피 사승 나오잖아.
네.
네?
피 사승을 나눴어요. 근데 왜
아, P 사승을
그럼
갑자기 일이 된 거예요?
나누.
p제곱분의 그러니까 얘는 영 되고 얘는 일, 일이잖아. 얘 이거 계속 하고 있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P 제곱분의 일이니까 저게 무한대잖아.
p제곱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분의 일이잖아.
아닌데 무한대 아닌데?
무한대잖아.
네.
limit x 어디로 가?
무한대분의 일은 영.
그래, 영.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루트 일 더하기 일.
아, 뭐, 아, 영이다, 영. 아, 맞다, 맞다. 근데 이거 유일하게 풀었어요.
네, 풀었어요.
음, 이거는 유일하게 풀었어.
네.
나, 왜 그래? 나 일 번도 풀었다고.
나도 일 번 풀었어.
잘했습니다. 자, 구 번. limit x가 일로 갈 때 얘가 누구야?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분의 x 마이너스 일이 누구? 삼분의 일 나와야 된대, 맞지?
네.
어떤 형태야? 일로 가면 분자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도 영으로 가는 영분의 영꼴이 돼야 되는 거지, 맞지?
네.
그래서 일 넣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영이 되라는 식이 있고, 그럼 b는 얼마, 어떻게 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되지.
네.
집어넣어주면
틀리, 틀린 것 같은데?
내 생각에 틀린 것 같은데.
우리 틀렸다.
이렇게 되지.
네.
맞지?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겠지.
어? 그러면 맞, 아니.
맞는, 맞는 것 같아요.
자, 얘 인수분해할 때 분명히 누구 x 마이너스 일 인수로 가져야 되고, 맞지?
X 마이너스 A.
그럼 x 플러스 a 플러스 일 되겠네.
아, 네.
응?
응, 그분의 x 마이너스 일.
아, 왜?
아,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잖아. 상, 상수만 생각해도 그냥 빨리 인수분해 되잖아.
네.
음, 날리고요. 일로 가니까 어떻게 돼?
B 플러스.
어, a 플러스 이분의 일인데 그게 얼마 나와야 된대?
아, 이런.
삼분의 일이래. 따라서 a는 얼마?
아, 네.
일.
일. b는 얼마?
우리 일 안 나왔지 않아?
어, 저거 안 나왔어.
b는 마이너스 이.
어, 야, 우리 마이너스 이 나왔어.
저거 안 나왔어. 아, 나왔어?
에이비 마이너스 이 나왔잖아. 응.
아,
자, 다음 십 번. 십 번 아까 앞에 한 거랑 유사한 문제입니다. 무한대로 갈 때랑 상수로 갈 때.
음,
앞에서 했어. 좀 전에. 기억나지? 무한대로 가는데 얘가 영이 아닌 극한값이 나오면 분모 분자 차수가 어떻게 된다?
똑같다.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자, 구 번이 십 번이지? 어. 어, 가조건에서 x가 무한대로 간대. 근데 얘가 x제곱분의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x세제곱을 했더니 삼이 나왔대. 그러면 이 에프엑스의 모양은 얘 날려줘야 되지. 얘가 이 차니까. 이거 가지고 있어야 되지.
네.
그리고 뒤에서 나오는 무슨 x제곱이 결국 답일 건데 일분의
네.
아, 네.
요게 삼이 나와야 되니까
네.
삼이요, 삼.
오케이.
아,
그리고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거를 가조건에서 찾아야 된다고.
플러스 B.
그럼 얘를 나 조건으로 던져서 올리면 이거 x분의 에프엑스 하나잖아, 맞지?
네.
자, x분의 에프엑스 합니다.
아,
얘를 limit x를 지금 영으로 보내고 있는 앤데 영분의 영을 내야 되니까 b가 얼마 돼야 돼?
네. 네.
영.
영.
오케이. b가 영이 됩니다. 그러면 b가 영인 상황에서 x 약분 타, 타, 타 요거 제곱 이렇게 해주고 이제 x 영으로 보내면 어차피 얘들 다 날아갔잖아.
네.
누구만 살아남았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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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만 살아남았지. 그 a가 마이너스 b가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오.
그러면 에프엑스는 x,
세제곱.
제곱.
어, x 세제곱 더하기 오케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프 이 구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십일 번. 이미 양수 x에 대해서 양수 x에 대해서 x, fx, x 플러스 이 이렇게 부등호 관계를 만족시킨대. 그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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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를 어떻게 하래?
제곱 아래.
전체 제곱하라는 건데 얘도 일 번, 이 번 문제 풀 때처럼 그런 개념인 거지.
음. 음.
자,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 당황스럽네요.
자, 얘 x로, 얘 x로, 얘 x로 양수 x니까 부등호 안 바뀌었지.
네.
그러면 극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극한값은 같아질 수가 있지. 얘 극한값 얼마? 일. 얘 극한값 얼마? 일. 일과 일 사이에. 그럼 얘도 극한값이 얼마?
일.
일 돼야 된다고.
왜 일이에요?
저 극한.
무한대로 갈 때 방금 전에도 했잖아. 최고차항 계수가 답이라고.
아, 아, 아.
이거 왜 해석하잖아, 맞지? 뭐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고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지.
음,
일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일 돼야지. x분의 에프엑스는 일이래. x분의 에프엑스를 만들어자고 여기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 친구는 제곱 가지고 있으니까 분모분자를 뭘로 나누는 거야? x제곱으로 나눠줘야지.
음.
음,
그러면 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그래야 이 안에 x분의 에프엑스의 뭘로? 전체 제곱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아.
음,
맞지?
네.
그럼 limit 무한대 요게 일이잖아.
네.
요건 얼마 돼? 요거는 영이잖아.
영.
그래서 얼마 나온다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나온다고.
아,
알겠습니까?
네.
항상 이, 이 틀을 가지고 이렇게 풀어내야 돼. x분의 에프엑스. 만약에 이 x분의 에프엑스가 이 큰 값이 만약에 삼이었다 치자.
네.
그럼 x제곱으로 나누면 요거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지, 맞지? 이런 식으로.
음, 음,
수고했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